자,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이 이 미니밴 시장이 엄청 고급 미니밴 시장이 엄청 커지고 있어요.
맞아.
자, 첫 시작은 이거였어요. 카니발 하이리무진이었어. 첫 시작은.
음, 음,
근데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문제가 뭐였냐?
음, 음,
승차감이 일단 안 좋아. 차의 본질적인 부분은 극복할 수 없다 보니까 사실 이 분야에서 원초적 1등이라고 할 수 있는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차입니다.
음,
Waking up in a bed with my head on the chest that I don't even know. But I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오준TV의 주인공 신예진과 안호준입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다인자동차에 와 있습니다. 다인자동차 하면 벤츠 스프린터의 바디빌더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회사가 바로 이 다인자동차고요. 그 예전에는 의전을 하면은 S클래스를 탄다거나 럭셔리 리무진을 타는 경우가 많았는데 확실히 자동차 문화가 다양해지면서 이제 의전하면은 일로 와봐, 따라와 보세요 여러분.
음, 음,
의전하게 되면 이 스프린터가 아주 중요한 차가 되었거든. 그래서 실제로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선을 탈 수도 있고 안에 공간감이 엄청나게 여유로운 스프린터의 바디빌더로 우리나라에서 1등 다인자동차에 여기 스프린터 전시차가 지금 서 있습니다. 새로운 개념의 럭셔리한 이동 수단인 거지.
음.
근데 이런 다인자동차에서 벤츠 V클래스를 우리나라에서 판매를 한다고 해가지고 벤츠 V클래스를 한번 보러 왔습니다. 예진아 어때? 엄청 길지?
어.
진짜 길다. 잠깐만. 엄청 길다 예진아, 그지?
이거는 뭔가 안에 누가 있을까 되게 궁금한 차면은 이거는 패밀리카로 괜찮을 것 같은데?
오, 그니까.
약간 접근성이 좀 더
오, 그니까. 자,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이 이 미니밴 시장이 엄청 고급 미니밴 시장이 엄청 커지고 있어요.
맞아.
자, 첫 시작은 이거였어요. 카니발 하이리무진이었어. 첫 시작은.
음, 음,
근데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문제가 뭐였냐?
음, 음,
승차감이 일단 안 좋아. 그래서 최대한 럭셔리하게 꾸며도 차의 본질적인 부분은 극복할 수 없다 보니까 거기서 갈증을 느낀 분들은 어디로 가냐?
음,
토요타 알파드나 렉서스 쪽으로 이제 많이들 가는데, 토요타 알파드는 또 뭐가 문제냐?
아,
좁아.
음, 음,
공간이 좁아. 그러니까 한계가 있어. 그러니까 사실 이 분야에서 원초적 1등이라고 할 수 있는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차입니다. 바로 이 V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이 차도 활용성이 엄청 좋거든? 근데 얘는 extra long body라 그래서 일반 V클래스보다 더 긴 V클래스야. 그리고 지금 보면 휠도 AMG 휠 장착돼 있잖아. 그리고 엔진도 300D, 원래 250D였거든? 근데 300D로 엔진이 더 센 게 들어갔어. 나 이거 사고 싶어 예진아.
어,
어? 아니 이거 타고 가족 여행한다고 생각해봐 예진아. 너무 좋지 않아? 이탈리아에 갔을 때였어. 이탈리아의 알칸타라 본사를 한번 갔거든요, 제가 예전에.
음,
근데 그때 벤츠 특유의 그 느낌 있지? 이 느낌.
내가 좋아하는 그 느낌이야.
그 느낌.
어.
얘한테도 있어.
아, 진짜?
그래서 제가 이 차를 타면서 느낀 게, 아니 벤츠는 도대체 차 개발을 뭘 만들어도 똑같은 컨셉으로 하는구나, 그걸 느낀 적이 있어.
어,
승차감이 좋아. 그래서 실제로 유럽의 VIP들은 이 V클래스를 의전 차량으로 개조해서 많이들 타지.
어.
PPT 모터 투어 포르쉐 투어로 프랑스의 한 시골 고급 호텔에 갔는데 이 V클래스 전기차가 의전용으로 쓰이는 걸 보면서 참 잘 어울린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야, 삼각별 크기 봐야잖아.
여기도 별이 엄청 많이 박혀있네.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정에는 참 잘 맞는 차죠. 벤츠 4기통 디젤 엔진, 벤츠의 전매 특허인 multi-beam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이 body kit이 AMG body kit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있는 요거 있죠, 요거 사이드 스커트, 얘도 AMG 패키지야. 그래서 휠도 AMG 휠이에요. 19인치 휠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브레이크는 무게가 있다 보니까 용량이 굉장히 큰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안에를 살펴보면,
아니 되게 세련됐다. 그러니까 그냥 벤츠인데 여기가 여기 그냥 벤츠야.
그러니까 얘도 결국 벤츠의 레시피를 그대로 갖고 있잖아.
이 색깔 조합 너무 예뻐.
가장 예쁜 색깔 조합을 갖고 있고, 그리고 AMG 패키지답게 여기저기 AMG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고요.
맞아.
V클래스가 이제 신형으로 계속 바뀌면서 인테리어도 점점 더 업그레이드를 쭉 해왔어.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우리가 벤츠 S클래스에서 봤던 그 핸들 리모컨이랑 똑같은 리모컨이 그대로 있고요. 자, 주행보조 장치는 당연히 있고요. 다 물리 버튼으로 웬만큼 해놔서 직관적으로 빨리빨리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자, 벤츠 뭐가 제일 편하지? 여기 한번 적응되면 다른 차 타면 무조건 와이퍼 키잖아. 근데 이게 너무 편하잖아.
맞아.
이거 너무 편하고, 여기 주행 모드 같은 거 설정할 수도 있고요. 여기 터치패드 있고, 모니터도 되게 큼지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 전부 다 이제 메르세데스 승용차에서 볼 수 있었던 디테일들을 볼 수가 있고, 여기 bezel-less 미러도 있고요. 자, 키는 이렇게 생겼고, 컵홀더는 여기 이렇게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여유 있고요. Type-C 충전기 있고, 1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당연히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가 오픈 포어 마감의 우드 그레인으로 돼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시야 좋고, 시트 옆에 이렇게 별도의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오디오는 버메스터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늑해서 좋아.
자, 그래서 엔진룸을 한번 살펴볼게요. 엔진룸이 5M654 4기통 디젤 엔진인데 이게 원래 250D였다가 300D로 바뀐 만큼 더 강력해졌어요. 최대 출력은 239마력. 와, 239마력이면은 뭐 2차 끌기에 전혀 부족하지 않죠. 가스 lifter 있고요. 최대 토크가 50이 넘습니다. 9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고 엔진 세로 배치고요. 후륜이 아니라 사륜구동 4매틱입니다, 얘는요. 근데 가솔린 모델을 원할 경우에는 이제 5개월 정도 기다리면은 가솔린 모델도 수입이 되는데, 가솔린의 경우에는 후륜구동만 나온다고 합니다. 저라면 솔직히 V클래스를 산다면 저라면 당연히 디젤을 살 것 같아요. 왜냐면 항속 주행할 때는 또 벤츠 4기통 디젤 엔진이 진짜 조용하거든요. V300D. 제가 유럽에 갈 때마다 사실 이 V클래스를 진짜 많이 타봤는데, 타보면서 느낀 게 캐리어도 많이 들어가고 같이 여행하는 사람들끼리도 같이 다니기도 진짜 편하고, 왜냐면 유럽은 시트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있는 V클래스가 많거든요. 그럴 때마다 아, V클래스 우리나라에도 들어오면 참 좋겠다 싶었는데 아쉽게도 벤츠코리아에서는 아직 수입을 안 하고요. 벤츠 바디빌더로 가장 우리나라에서 명망 있는 세아자동차의 판매법인인 다인자동차에서 이렇게 판매를 한다는 점. 여기 4매틱 써 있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이렇게 별도로 써 있습니다. 이거는 최근에 추가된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그쵸, 여기다가 항상 이렇게 <laughs> 트렁크 가득 싣고 유럽 전역을 돌아다닌 기억이 생생하네요. 얘가 생각보다 여러분 제로백이 빨라. 7.9초야.
제로백?
제로백이 7.9초나 돼 얘가. 성능이 엄청나다니까.
<laughs>
근데 여러분, 이 다인자동차가 화면에도 보이시다시피 이 차에서도 보시다시피 의전용으로 만드는 게 특화되어 있거든요. 사실 이 V클래스를 사서 의전용으로 튜닝을 해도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얘는 어쨌든 완벽한 순정 V클래스입니다.
음,
그래서 순정 벤츠 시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열선, 통풍 2열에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에 앉아보면은 제일 좋은 게 위에 공간이 넉넉하다는 게 이 쾌적함이 달라.
음. 여기 반짝이는 거 한번 봤잖아. 이것도 반짝였으면 좋겠어.
<laughs> 그러면 이제 별도의 의전 튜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2열에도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보이고요.
음,
그리고 봐봐, 유리가 딱 정사각형 네모 반듯하잖아.
음.
그래서 여행 다닐 때 2열이 진짜 쾌적해. 어때?
좋아.
나 이거 사고 싶어. 다인자동차에서 팔아주니까 너무 좋다. <laughs> 순정으로 살 수 있어, 이렇게 딱. 그리고 게다가 구인승이기 때문에 부가세 환급 처리도 받을 수 있고, 이제 차의 운영 비용 같은 것들도 다 이제 부가세 처리를 받을 수가 있어서 큰 장점이 될 수 있죠. 슬라이딩 도어 자동문 되고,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가 애기 키울 때 너무 좋잖아.
이게 카니발의 가장 큰 장점이었는데 이거
<laughs> 그러니까 발판이 뭐 별도로 나오지 않아도 아예 그냥 여기 되게 넓은 면적의 발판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타고 내릴 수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게. 조용하지 않아?
조용하네.
벤츠 디젤은 시간이 오래 지나도 디젤 사운드 커지는 게 최소화되어 있습니다. 그걸 언제 느꼈냐? 벤츠 E클래스 E220 CDI 타면서 느꼈어. 그치? 아 진짜 사고 싶어. 아 진짜 사고 싶다니까?
사.
어? <laughs> 아니 안오준 TV에서 카니발만 주구장창 다뤘잖아.
아니 근데 아, 좀 지겹긴 하지.
그러니까 카니발에서 이무기가 용이 되는 것처럼, 어?
음.
카니발로 평생 평생 카니발을 타는 운명에서 한 번 더 진화하면 V클래스를 타는 거야. 예전에 이거 내 거야. 내 거라고. <laughs>
누구 마음대로 오빠 거야.
아 이거 타고 당장 가족여행 가고 싶다. 그래서 예진아, 그동안 우리가 차를 탈 때, 어?
응.
항상 <laughs>
이 눈빛 다시 고쳐먹어. <laughs> 이거 무슨 말 할지 알 것 같으니까 다시 해.
차를 탈 때 항상 장거리도 많이 타고 여행도 많이 다니잖아.
응. 밑밥 깐다 지금.
아, 나는 진짜로 진짜 너무 사고 싶어.
어. 응.
근데 아직 내가 사기엔 조금 비싸. 그래서 저보다 준비가 된 분들 여기 다인자동차 오셔가지고 V300D 4matic 순정 한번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응. 응.
잘 봐두라고. 잘 봐. 잘 봐도. 어때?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추후에 시승 기회가 된다면 이 V300D 시승기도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aking up in a bed with my head on the chest that I don't even know. But I guess it makes sense, 'cause I know we both lied. Everything that happened last night, so just come back.